저는요, 리락쿠마 그 곰돌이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새 카페입니다. 고마. 새 나왔어요, 새. 아, 오, 오. 미도리. 졌음. 스물다섯 살 바쿠고를 보고 사랑에 빠졌어요. 제 이상형입니다. 카페 갑니다. 떡하니 잠실에 나타난 그곳. 애니메이트. 스파이예요, 실화? 요아소비 실화? 제발 레어 데코 체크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엄청 작아요. 아니 이게 진짜 너무 귀여워요. 근데 저는 이걸 갖고 싶어요. 얘네? 근데 십일 종 중에 얘네가 나와야 돼. 나올 수 있나? 이지카의 리본. 귀여워. 두근두근. 우리 하나씩 이거 안 보이는 상태에서 그냥 하나씩 가져가자. 뭐야? 어.
어, 얘 나오면 진짜 레전드겠다. 와, 어떻게 이거 미안. 나 둘 데가 없네. 어?
와. 이지카 리본이랑 봇치 음료. 아, 진짜 요 나와서 진짜 좀 기분 안 좋아요. 하나 더 할 걸 그냥. 진짜 홍대보다 맛있어요. 저번 홍대 그 걔네보다. 음, 진짜 홍대 때보다 훨씬 맛있어, 훨씬.
아, 이거 하였네?
내 말이.
찍어줘?
어, 나. 음. 아, 너무 귀엽다. 리락쿠마 도시락. 그리고 바쿠고 증명사진. 참 귀여운 점, 젓가락도 리락쿠마.
이게 뭐냐면요. 리락, 리락쿠마 운세 뽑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게 들어있다. 오늘의 운세야?
어. 과연? 어?
<laughs>
<laughs> 진짜 저으로 뭐?
아, 우와.
초카와이!
약간 힘드네.
아, 내 말이, 아, 너무 힘들어.
어? 아니야, 근데 별이 좀 많은 거 보니까
해봐. 오늘의 운세는?
뭐래?
읽어볼게요. 무슨 일이든 빨리 손을 써서 좋은 결과를 얻어라. 느긋해선 안 된대. 결혼? <laughs> 결혼하기 딱 좋은 시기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게?
거의 다 먹은 것 같아. 그런 거 같아? 응. 아니, 오빠 말 믿으면 안 돼. <laughs> 오빠 잘 모르는 거.
찍게.
바둑이 신화가 된다고 백 퍼센트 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 정말로 귀엽네요.
아. 어. 리락쿠마랑 사진 찍으려면 이렇게 줄을 서야 합니다.
들어갈 성인 사이즈가 못 되는.
리락쿠마랑 사진 찍으려고 줄 서고 있어요.
왜?
확대해줘 내주샷.
숨소리가 너무 커요.
어, 덤인가 봐, 덤. 아, 떠, 떠리 처리해, 떠리 처리.
어?
어, 아.
더 가질래?
어?
가질래? 너 손수건으로 써.
지금 얘, 얘를 나보고 가지라는 거야? 이, 이,
바꾸고 바꾸고.
미도리아는 뽑았어?
야, 미도리안 여기 있지.
뽑았, 네가 뽑은 거야?
어.
헐.
드디어 세 명을 다 모았다.
엥? 대체 또 누굴까? 에? 아, 미도리아는 버전이 두 개야? 어.
드디어 세 개를 다 모았다.
근데 왜 바꾸거는 버전이 하나밖에 없어?
야호! 귀여우세요? 예. 얘는요?
아, 아니 색깔들이 다 너무 비슷해. 예.
아, 그래서 싫어?
어.
아, 톤온톤 몰라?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진짜 귀여운 이유가 뭔지 알아? 올마이트 옷을 입고 있는 거야.
아.
반응이 왜 그러세요?
아. <laughs> 아. 아, 근데 귀여워.
아, 이거 에어팟에 달려고 했는데 원래.
잘 나와?
냠. 이거를 샀어요. <laughs> 아, 또 지도 존나 구린데? 와. 덜렁덜렁 어떡해. <laughs> 어, 어떡해. 너무, 너무 구린데? <laughs>
그러니까 알고 싶지 않은 사실을 알게 된 거지.
야, 너무 귀엽지 않아? 나 진짜 이렇게 귀여운 거 처음 봐. 다비랑 쇼토 맞아. 아니 근데 다비 댄스를 보면 이제 그게 나오거든? 근데 다비 댄스가 진짜 성우가 연기가 개미쳤고 일단 그
아, 바비 댄스? 바비 춤춰? 그 얼굴로 춤을 춰?
아 이게 다비가 흉터가 없으면 잘생겼어. 근데 흉터 없는 거 못 봤지 아직?
아니, 아니, 근데 그게 아니, 진짜 춤을 춰?
<laughs> 막, 아 이래. 히로아카 온리전을 가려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와요. 우리의 비를 싫어하는데. 의심해. 여기 너무 진짜 온 거 살짝 후회함. 진짜 일단 사람이 너무 많고 너무 많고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선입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입장권이 아니 이 번호표가 필요함. 그래서 내가 선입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선입 그 번호표를 받아서 이 트위터를 보면서 언제 내 번호가 불리는지 기다려야 돼요.
전 뭔지도 모르고 따라왔어요.
일단 그 입장한 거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우와, 우와, 뭘 많이 주네? 근데 이거 있네. 이거 이거 뜯어봐. 언박싱 돼. 렌깡 렌깡.
나는 밀리오 나왔으면 좋겠어.
밀리오도 있어 여기 라인업에. 카미나리.
얘, 얘 누구더라 이름? 이름 뭐지? 아무튼 모브. 이게 뭐야? 아, 로디. 마운틴 레이디. 너 누구 나왔어? 동생은? 와, 갱, 갱, 갱 오르카.
나 내가 뽑고 싶어.
<laughs>
봐봐. 갱오르카 뭐야?
갱 오르카 몰라?
아, 그, 아,
<laughs>
어, 얘 잘생겼네?
어, 그래. 아니, 이거 나왔잖아, 나도. 쇼토, 쇼토 두 개나 있네, 우리.
너 누구야?
나 어디서, 어디서 봤는데? 이게 누구죠? 어디서 보긴 했는데?
아, 너 줄게.
다 준다고? 그래. 그리고 이것도 줍니다. 올마이트 티켓. 어? 어머, 이건 진짜 이쁘다. 이거 봐요.
야, 이것 봐. 여기서 바꾸고 존나 껄렁한데 여기서
해봐. 아, 빙고, 우리 빙고 해야 돼, 빙고. 응, 여기 볼펜도 있잖아. 아, 진짜. 진짜 너무 진짜 둘이래, 저거. 빙고판 채웠습니다. Like, love, 아하.
어두워가 뭐야? 뭐야?
너무 힘들어서 옆에 카페를 왔어요. 휘낭시에를 먹고 있습니다. 휘낭시에는 역시 정동문화사. 너 정동문화사 알아? 저희는 카페에 있다가 빙고빙고를 하러 왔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laughs> 빙고빙고에서 당첨되면 뭘 주는지 아세요? 데코 선생님 아크릴을 주거든요.
화가 나.
<laughs>
지금 저게 될 거라고 생각한다는 게 그냥
아니, 화가 왜 나시죠?
되겠냐?
개냐?
되냐?
<laughs> 시나즈가와 개냐?